안녕하세요. 오늘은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팔씨름 훈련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헬스장에서 팔씨름 훈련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도복끈, 이 도복끈 하나만 준비하시면 헬스장에 가셔서 케이블에 연결하신 후 충분히 팔씨름 훈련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훈련법은 top roll 훈련법인데요. Top roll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뽑는 힘과 돌리는 힘, 즉 pronation 힘이 같이 들어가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때 케이블, 케이블과 손목의 위치는 수직, 앉는 테이블이 좀 뒤로 빼야겠죠? 수직을 만들려면. 만드신 후 하단에다 걸으셔야 돼요. 위로 떠올리면서 돌려야 되기 때문에 끈을 하단에 연결해 주시고, 무게는 최대한 가볍게, 그 대신 스피드는 빠르게 돌리셔야 돼요. 이 손목에 최대한 데미지를 느끼면서 하셔야지 빠르게 속근육까지 키워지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로 최대한 빨리 빨리 올리는 느낌으로, 저 같은 경우는 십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케이블로 치면 가벼운 무게죠. 이 무게로 많이 훈련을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옆구리는 붙여주신 상태에서 돌린다는 느낌보다는 위로, 위로 떠올린다는 느낌으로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빠르게 치시면 이십 킬로그램로도 충분히 손목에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pronation, top roll 훈련은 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훅, 훅 훈련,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훅 훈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훅 훈련 같은 경우는 top roll과 정반대로 상단, 상단에다 거시고, 이번에는 새끼, 새끼 쪽으로 줄을 강하게 잡아주시고요. 팔씨름을 하실 때와 똑같이 수평, 수평 상태에서 아까랑 동일하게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마 인사이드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십오 킬로그램 정도만 하셔도 여기 인사이드에 조금 통증이 오실 거예요. 무게는 최대한 본인의 근육에 맞춰서 가볍게, 그 대신 빠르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Top roll, 훅 다음에 이제 옆으로 넘기는, 넘기는 즉 press, side press 훈련을 알려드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드 프레스 같은 경우는 의자의 위치를 아까는 손목의 위치를 수직으로 맞췄다면 이번에는 의자 위치를 케이블과 수직, 그 상태에서 케이블의 위치를 손목, 손목이랑 정확히 수평을 이루도록 위치를 조정해 주셔야 돼요. 수평이 맞았죠? 이 상태에서 팔로 넘기는 게 아니고 어깨를 밀어 놓은 상태에서 어깨로 전진한다는 느낌으로 이것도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하시면 지금 안쪽에 핏줄이 튀어나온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인사이드 쪽에 많은 자원이 쓰임으로 이 안쪽 근육, 안쪽 근육이 집중적으로 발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마 헬스장에서 이런 훈련을 하면 주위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쳐다볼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강해지기 위해서는 남들의 시선은 너무 신경 쓰시지 마시고 본인의 열정 하나로 훈련하시면 금방 강해지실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좋은 훈련법으로 찾아뵐게요.